최근 김용호는 유튜브 채널 연예부장 김용호에서 서장훈 폭로 제보자를 만났다 라는 콘텐츠를 통해 서장훈은 예전부터 안 좋은 소문이 많았다. 약점이 많은 사람이다. 최근에 서장훈에 대해 폭로하겠다는 제보자를 만났다. 제보자는 하루라도 빨리 폭로를 해달라고 요구하는 있는 상황이라고 주장했다. 김용호는 또 서장훈에 대한 제보는 어제가 처음이 아니다. 과거에도 있었다. 연예계에서 서장훈에 대한 평판은 김건모와 비슷하다. 아나무인이고 본인만 잘난 줄 알고 까칠하다는 것이라며 김건모를 폭로하기 전과 똑같이 폭로하기 전 경고부터 하겠다고 말했다. 서장훈 사생활 폭로 예고 소속사 반응은? 이런 가운데 서장훈 소속사 측이 내용을 확인 중이다. 미스틱 스토리는 1월 31일 관련 내용을 알지 못한다며 사실 확인 중이라는 입장을 밝혔다. 김용호는 서장훈 사생활과 관련 어떤 폭로를 할 것인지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은 상황이다. 서장훈, 알려진 사생활. 서장훈은 2001년과 2003년 두 차례 음주운전에 적발어 각각 면허 취소와 100일 면허정지 처분을 받은 바 있다. 2009년 인천 전자랜드에서 활동할 당시에는 9살 연하의 아나운서 오정연과 열애 중임을 밝혔다. 두 사람은 2008년 1월 KBS 비바 점프볼이라는 농구 프로그램에서 진행자와 게스트로 만나 인연을 맺었고 2개월 후 서장훈이 친구를 만나러 간 자리에 오정연이 동석하게 되면서 호감을 갖게 됐다. 2009년 열애를 인정한 서장훈은 이따금 만나는 것은 사실이지만 아직 결혼 얘기까지 할 정도는 아니다라며 나이 차이도 있고 상대방이 방송을 통해 잘 알려진 사람이라 자칫 보도가 잘못 나가면 상처를 입을까 걱정된다. 좀 조용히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다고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였다. 당시 오정연은 스타골든벨로 한창 주가를 올리던 시기다. 오정연은 26세의 나이에 서장훈과 결혼했지만 두 사람은 2012년 성격 차이로 합의 이혼했다. 서장훈 ex 한채영, 과거 열애설. 최근 방송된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게스트로 한채영이 출연했다. 이에 신동엽은 서장훈과 한채영의 열애설에 대해 물었다. 서장훈은 잘못된 이야기이다. 같이 찍은 사진이 올라왔던 것뿐이라고 적극 해명했고, 한채영은 웃고 넘어가면 되게 웃긴 얘기일 수 있는데 너무 당황하신다고 받아쳤다. 서장훈은 내가 창피해서 그런다. 열애설이라고 하지 말아라고 상황을 정리했다. 전직 기자 출신 유튜버 김용호가 프로농구 선수 출신 방송인 서장훈에 대한 사생활 폭로를 예고해 논란이 커지고 있다.
최근 김용호는 유튜브 채널 연예부장 김용호에서 서장훈 폭로 제보자를 만났다 라는 콘텐츠를 통해 서장훈은 예전부터 안 좋은 소문이 많았다. 약점이 많은 사람이다. 최근에 서장훈에 대해 폭로하겠다는 제보자를 만났다. 제보자는 하루라도 빨리 폭로를 해달라고 요구하는 있는 상황이라고 주장했다. 김용호는 또 서장훈에 대한 제보는 어제가 처음이 아니다. 과거에도 있었다. 연예계에서 서장훈에 대한 평판은 김건모와 비슷하다. 아나무인이고 본인만 잘난 줄 알고 까칠하다는 것이라며 김건모를 폭로하기 전과 똑같이 폭로하기 전 경고부터 하겠다고 말했다. 이에 대해 서장훈 소속사 미스틱스토리 측 관계자는 해당 영상에 대해서는 아직 접하지 않았다. 방송 내용을 확인하고 내부적으로 논의해볼 것이라고 언론에 밝혔다. 김용호는 지난 18일에 열린 가로세로연구소 대구 강연회에서 연예인 가족의 사생활에 대해 확인되지 않은 주장을 해 논란을 빚은 바 있다. 가수 김건모와 그의 아내 장지연 씨의 사생활을 폭로한 김용호는 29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서장훈의 사생활을 밝히겠다고 폭로를 예고했고 30일엔 서장훈 폭로 제보자를 만났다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다. 해당 영상에서 김용호는 서장훈은 예전부터 안 좋은 소문이 많았다. 약점이 많은 사람이다라고 운을 뗐다. 이어 서장훈 씨에 관련된 제보를 해주신 분을 어제 만나 2시간 동안 이야기했다. 하루빨리 폭로해달라고 요구하고 있다며 받은 제보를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밤새 고민하다 여러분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자는 생각이 들었다. 과거에도 서장훈 씨에 대한 제보가 있었는데 또 제보가 왔다고 말했다. 김용호는 연예계에서 서장훈에 대한 평판은 김건모와 비슷하게 아나무인이고 본인만 잘난 줄 알고 까칠하다는 반응이 많았다라고 덧붙이기도 했다. 이에 대해 서장훈 소속사 미스틱스토리 측 관계자는 해당 영상에 대해서는 아직 접하지 않았다. 방송 내용을 확인하고 내부적으로 논의해볼 것이라고 언론에 밝혔다. 한편 서장훈은 현재 SBS 미운 우리 새끼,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 진짜 농구, 핸섬 타이거즈, JTBC 아는 형님, MBC 편의 중계 등에 출연 중이다.